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지금 파우더룸 초이스 제품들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 기대주 중에서도 닥터자르트 리주비네이팅 비비크림 소개해드릴게요. 어, 여기는 비주비, 아, Rejuvenating Beauty Balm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여기 설명으로는, 어, 제품 미백이랑 자외선 차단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지금 나와 있고요. 에스피에프 삼십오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제품으로 여기 보이시죠? 어, 요, 요 제품으로 평소에 뭐 그냥 자외선 차단 걱정 없이 다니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제품이고, 뒤에 제품 설명이 영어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영어로 판매원이 해브앤비, 제조원이 코스메카 코리아로 나와 있고요. 한국산 제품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음, 제가 아까 이제 다섯 가지 제품 보여드릴 때 용량이 없다고 그랬는데, 저, 요 안에 지금 아이디얼 프라이머 팔 밀리미터 지금 들어있다고 요 밑에 저, 쓰여져 있고요. 고수분 프라이머랑 프라이머 그 샘플이랑 제품 이제 오십 밀리리터짜리 뷰티 밤 정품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여기 전성분이 한국어로 쓰여져 있고요. 제품 열어보면 이렇게 지금 굉장히 시-, 어, 시크하면서도 아주 세련된 그런 느낌, 느낌의 디자인이랑, 아, 디, 디자인의 제, 유튜브 용기가 들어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이제 Rejuvenating 아이디얼 프라이머, 요거는 수분 프라이머래요. 요, 요렇게 지금 두 가지 제품이 들어있어요. 제가 요거부터 먼저 발라볼게요. 요즘은 프라이머 굉장히 사용을 다 많이 하셔서 저도 이제 오랫동안 프라이머 써오고 있었는데, 다양한 브랜드에서 제품이 나오다 보니까는 이것저것 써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계속 쓰다 보니까 그 실리콘 프라이머는 아무래도 쓰다가 좀 안 쓰게 되는 부분들이 있었고요. 이런 수분크림 대신에 사용을 할 수도 이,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촉촉한 프라이머들이 나와서 저는 그런 부분들, 어, 그런 제품들 굉장히 좀 오랫동안 계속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제품도, 어, 지금 산뜻하면서도 그, 그 프라이머 그 느낌이 아주 딱 잘 잡히는, 그 다음에 다음에 발랐을 때 그 밀착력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프라이머도 요렇게 좀 같이 사용해 보시는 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이번에는 이제 Rejuvenating Beauty Balm 보여드릴 텐데요. 개봉 후 십이 개월 이내 사용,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래요. 어, 여기 뚜껑은, 아, 뚜, 뚜껑 여기에 이제 닥터자르트 로고가 지금 들어가 있고, 이렇게 세워두, 세워두기에 좋은 그런 모양이고요. 안쪽에 이제, 어, 여기 지금 안쪽에 제품 입구랑 딱 맞게 이제 그 플라스틱이 이렇게 우그러지도록 딱 되어 있어서 내용물이 새지 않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버진실 있는 거 제가 떼, 떼, 떼어냈던 것 같아요. 제가 제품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보시면 색상이 음, 약간 베이지색이 돌면서도 정말 살짝 약간 그 회색톤까지는 아닌데 약간 그 탁한 느낌이 살짝 들기는 해요. 요즘은 워낙에 또 파운데이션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는 또 제가 비비크림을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지는 않는데 이 제품은 약간 바닐라가 들어간 그런 그 커피 음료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제품 이렇게 손등에 발라보면 굉장히 건강하게, 어, 피, 피부 빛을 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향은 그렇게 많이 세지는 않고요. 음, 그리고 피부결에 끼지도 않고 되게 그러니까 맨 얼굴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잘 들고 전체적으로 좀 정돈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근데 이 제품 쓰다 보면 이렇게 지금 지문이 찍히면 여기 이렇게 약간 더러워지는 듯, 요, 요게 약간 단점이 되기는 할 텐데 그래도 보기에는 예쁘네요. 늘 막 흰색 이렇게 보다가 까만 거 보니까 되게 예뻐요. 제, 저는 이제 비비크림을 되게 많이 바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워낙에 이제 제가 피부톤이 그렇게 좀 흔한 피부톤이 아니라서 한국 여, 여자들의 그 기본적인 얼굴톤이 아니라서 비비크림 바르면 꼭 이렇게 좀 칙칙해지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요거는 진짜 발라보니까 약간 밀, 특히 제가 좋았던 건 밀착력이었어요. 다른 제품들보다 밀착력이 쫙 이렇게 생기면서 부드럽게 발리는 그런 느낌, 그다음에 마치 생크림 녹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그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만족을 했었고요. 어, 비비크림 특유의 약간 그 자연스러움 때문에 그렇겠죠? 특유의 약간 좀 탁한 느낌이 안 드는 건 아니었어요. 저는 약간, 어, 사용을 하면서 그냥 이렇게 막 바르기 좋다 하는 느낌. 그다음에 우리 보통 이제 막 바, 바쁠 때라든지 그럴 때 비비크림을 먼저 바르게 되잖아요. 파운데이션보다는. 그럴 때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제, 그, 그런 제품이었고, 어, 보시면 지금 잡티 같은 부분이나 모공 같은 부분들이 되게, 어, 자연스럽게 그냥 커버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마 그냥 그 편하게 사용하시기에는 이 제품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 제가 이제 제품이 발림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는 조금 더 높이 바라게 돼서 이렇게 더 깐깐하게 본 거는 있는데요. 비비크림 치고는 굉장히 색상이 예쁘게 나오는 편이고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파운데이션처럼 이렇게 착 감기면서 발리는 느낌이 정말 좋았고, 제가 지금 요 프라이머랑 같이 사용해서 밀착감이 더 좋아, 더 좋아진 그런 느낌도 좀 들고요. 어, 요, 요 프라이머가 아니네요. 요거, 음. 프라이머랑 같이 사용을 하니까는 밀착력이 훨씬 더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음, 그, 그 블러셔를 바르지 않아도 좀 더 화사한 그런 느낌, 그러니까 자연스러움이 훨씬 더, 어, 강조가 되는 그런 예쁜 표, 피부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어, 이, 뭐 십 대부터 시작해서 이십 대, 삼십 대까지도 아주, 어, 기분 좋게 사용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그 이상의 연령대에도 그냥 편하게 바르실 수 있는 그런 베이스 제품으로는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지금 이제 요 제품이, 닥터자르트 요 제품이 어, 제가 알기로 뉴, 뉴욕 패션위크의 뭐 공식 비비크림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들리던데요. 그래서 지금 더 많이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요. 이 제품 사용해 보시면 아마, 어, 그런 이름을 받아도 괜찮겠구나 하는 좋은 제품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파우더룸 이천십이 년 기대주 중에서 닥터자르트 리주비네이팅 뷰티 밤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닥터자르트 비비크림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